그래서 지금 카페를 열 수 없어서 준비 중에 있는데 우리 카페 일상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카페 마스코트 복순이 지금 기저귀를 차고 있는데 생리 때문에 이렇게 됐죠.
복순이입니다. 생리 중입니다.
자, 오늘 카페 문을 열기 위해서 연습을 지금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두 청년. 라떼 아트를 보여줄 건데 라떼 아트 한번 자, 시연 들어갑니다. 누가 먼저 할까요?
라떼부터 합니까?
라떼 아트를 해봅시다.
진짜 아트 가능합니까? 아트 가능할까요?
예.
가능합니까? 가능할까요?
자, 가능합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존재가 아트라서.
자, 존재가 아트라 좋아요.
계량 안 하고.
뭐 그냥 계량하고 샀어요.
저희가 아직 오픈을 하지 않고 마스크를 쓰지 않은 이유는 이게 같이 지금 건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서 마스크를 지금 착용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우유를 붓고. 네 눈이 등에도 있다, 야.
야, 오베.
고베이가 완전.
그 말 모릅니까?
어?
남자는 등으로 말한다고.
오, 얘들 등발이 있네.
왜? 가만 좀 있어라, 복순아.
오늘 복순이가 많이 낑낑거리네요.
좀 싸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똥 하니까 바로 나오는데. 똥. 똥 싸나?
말을 알아들어요, 지금. 복순이 왜 내려와 있습니까?
비가 오는데 천둥이 너무 쳐가지고 무서워합니다.
어휴, 천둥소리 죄를 많이 지어나니까 복순이가. 하이가 하이가. 자, 좀 돼갑니까? 포스가 느껴지는데. 그리고 넣고 돌려야지. 돌려야지. 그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이래. 아, 거품이 좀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
치고 돌려.
아직 익숙치 않아 가지고 지금.
나도 좀 굵은 걸 계속 돌려. 네가 손으로.
그래도 되나?
계속 돌리던데 그 누구야?
아,
소연 씨.
그래도 되구나. 근데 지금 이거 흐른 거는 뭐죠? 내 눈이 잘못된 건가?
눈이 잘못되신 것 같습니다.
이야, <laughs> 이래가지고 지금 오픈하겠나? 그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다.
너가라고 하지 마세요.
자, 라떼 아트 과연 나올 것인가? 하트가 나올 것인가? 찌그러진 하트가 나올 것인가? 근데 하트를 세 개 겹쳐 가지고 나뭇잎처럼 싹 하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까지는 내가 바라지 않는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와. 라떼 동그랗게.
그냥 동그라미 정도, 동그라미 오늘 지금 동그라미만 만들어 봅시다.
있습니까?
자, 할 때는 이쪽에 해주세요. 그거 너무 크다. 그거 아니잖아, 컵이.
이거 해야 제가 보기에는 안정적일 것 같은데 물 양이.
아니, 너무 크면 하트가 안 돼.
나가는 잔에 해야지. 나가는 잔에.
우유 양이 지금.
원래 나가는 잔에 해.
맞아.
자,
크면 더 안 될 수도 있다.
오.
이쪽에서 한번 해볼래요?
예.
우리 보이게. 자, 크레마가 별로 없네. 갑니다.
근데 거품은 이 정도로 뽑혔습니다.
오, 잘했다. 뭐 이게 벨벳 뭐
벨벳까지 안 된 것 같은데.
벨벳.
어, 됐다, 됐다.
돌리면서 하던데, 그렇죠? 어우, 잘하네. 이 정도면 뭐. 자,
제가 양이 많다고 우유가.
자, 변명은 필요 없이 그냥
제 우유가 양이 많다 제가 쏟아진다니까 이렇게 하면.
제가 갑니다.
어, 어,
오, 잘 되는 것 같아. 그걸 왜 돌리노?
뭐, 야, 이거 하트가 이게, 야, 이거 무엇이?
어, 잘 나왔는데.
아, 뭐야?
그리고 양이 많다니까 이게 지금 안 된다니까.
아니, 그럴 때,
양이 많았으면 됐는데 지금 아직 거품 이만큼 남았어요 지금.
아, 이게, 아.
그래, 그 조절해야지.
자, 이제 이랬던 그가 이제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봅시다.
나 지리기
지금 이래가지고 진짜. 자,
뭐야 이게?
샷 one shot 맞나?
김아론 선수.
Two shot.
어?
Two shot.
자,
Two shot 맞나?
라떼 two shot 아닙니까?
아니, 그거는 돌리면 안 되지. 이제 하세요.
짜증 한 잔 아니가 이봐라.
뭐 이거 너무 엉망이잖아.
뭐야 이거? <laughs> 너도 잠깐만.
아니 잠깐 뭔가 이상한데 샷이 two shot 맞나?
자, 너 우유 양이 지금 그 따뜻한가 안 맞췄다 지금.
아니 우유 양은 상관없는데 많아도 작게 부어가지고 알아서 처리하더라고요. 진짜 프로는.
그렇게.
그 남은 거 옆에 놓고 하는데.
아, 이거 다시 뽑는 거부터 다시 찍어야 돼.
다시 합시다. 아니 다시가 아니고 이걸 넣어놔야지.
아니 이게
영상은 우리는 솔직한 영상을 합니다.
아니 그
그렇게 카페 손님이 오자.
<laughs>
매뉴얼이 샷이 two shot이가 따뜻한 게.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하는 동안 우리 평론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라떼는 two shot으로 하잖아.
자,
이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카라멜 마키아토가 one shot 아니야?
<laughs> 나는 하나도 못하는데.
라떼는 two shot으로 알고.
뭘 도망을 해요.
아니 따뜻한 게 안 나와 있네.
그거 나와 있는데 바닐라
무슨
화장을 해야 돼가지고.
라떼 그런 거는 one shot 아니고 그냥 라떼는 two shot 하자고
오늘 컨셉은 할머니 패션?
아닙니다.
하잖아.
산골 소녀 패션.
two shot 있나?
라떼는
산골 소년 패션.
그냥 바닐라 라떼 카라멜 마키아토. 근데 one shot 할까?
화장해야 됩니다.
야, 그런데 비 올 때
아니 정해진 게 있다 이거.
근데 저는 라떼 two shot
이 카페 분위기가 아주
two shot으로 정해 있단 말이야.
소스를 안 넣어서 저는 two shot으로 하는 줄 알고.
그만인데, 여러분들 기억하고 이 비 올 때 뭐 양이 잘못됐습니까 지금? 이런 시행착오는 뭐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처음이니까.
라떼 좀 쟁여놓고 따뜻한 거.
라떼 하나인데.
샷.
우리가 two shot 나가기로 했나 one shot 나가기로 했나?
한 개. 한 개 맞지?
저기 매뉴얼 적어놨잖아.
저기 매뉴얼 적어놨잖아요.
매뉴얼이 다 있어. 자, 우리가 매뉴얼을 꼼꼼히 다 적어놨긴 했는데 숙지를
저 다 라떼가 바닐라 라떼 아닙니까 저게?
못한 것 같아요.
바닐라 라떼 카페 모카잖아. 라떼는 두 개 들어가기로 그때 얘기했었던 거 아니야? 그냥 라떼는
그건 아이스.
그냥 라떼가 아니잖아 저거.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는 소스가 들어간 거는 한 개를 넣고 그냥 라떼는
네가 말한 게 아니고 그때 정한 게 이게 한 개 같아.
두 개 하기로 했었는데 그냥 라떼는.
두 개면 봐봐.
그거는 차온 거.
두 개면 봐봐. 전에 계산할 때 몇 밀리고? 샷, two shot이 몇 밀리고? 60 아이가. 60을 넣은 적 있나? 샷, two shot이었으면 우유가 몇 들어간 거야? 300 몇 들어갔다. 이 말대로 저 컵에 넣어야 된다. two shot 하려면.
자, one shot으로 한번 해보세요.
라떼
One shot으로. 사실 two shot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 우유가 느끼하기 때문에
다시 거품 잘 냈는데 이건.
우리 미리수를 따지자면 우리는 원샷으로.
거품을 봐서는 거품은 잘게 잘 나왔어. 벨벳인가 그거 맞아.
벨벳인데 이제 손떨림으로 인하여서 지금 핫가 아니라.
아니 아까 양 조절. 양이 너무 많았다. 그 미리 예상했거든 지가.
자, 이제 나올 것 같네요.
아론이 문제점은 아까 뭐였지? 너무 급하게 막 붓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이게 양이 둘 다 많아가지고 넘쳤어요, 둘 다.
네가 샷 하나 뽑아요. 그럼 내가 하나 뽑을래.
처음 카페를 하다 보면 이게 뭐 쉽지 않은 거죠. 쉽게 보여도 한참 숙련되지 않으면은. 그래도 우리 두 청년은 다 바리스타 자격증도 있는 청년들인데 핸드드립 전문 아니가?
그냥
응? 핸드드립 전문이지. 그러니까 라떼 아트는 드립 전문.
드립 전문가입니다.
마우스 드립?
에이, 통 드립.
통드립 전문가. 하나 제대로 나오면 이제 이게 팔도 안 아프고 이제 다 찍을 것 같은데 오늘 하루가 끝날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자, 어쨌든 분위기 좋습니다. 여기 딱 보면 길이 탁 트여져 있어가지고 뻔히 내려다 보이는. 이거 파도가 쳐야 되는데 지금 이 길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아까 도전하더나? 아직 안 했나? 아.
말이 없는.
위에 공기 한 2,000원 넣고 일단 도전
이 가운데서도 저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도 있고요. 우리 카페 첫 손님이네요 지금.
마지막 저거 하는 거 마무리 보고.
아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당황하신 것 같아요. 약간. 강의 듣고 있습니까? 이렇게 소파도 있어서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하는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또 기회 있으면 지하 운동할 때 한번 같이 내려가서 찍도록 해서 올리겠습니다.
너무 브이로그가 긴 거 아닙니까?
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우리는 그냥 일상을 다 담는 거예요. 무편집.
평소에 막 욕하시고 그런 것도 들어가도 됩니까?
아, 욕을 안 하는데 뭐 걱정할 거 없지.
이게 뭔 개소리야?
제가 지금 왜 이렇게 소리를 내나요? 자, 이번에 한번 갑시다. 자, 에소를 담고 이 컵 자체가 그 하얀색 그 사기가 아니라서 묻어나지가 않네요, 옆으로. 자, 벨벳.
합니다.
자, 크림은 참 잘 뽑았는데 이거는 그냥 사랑이 너무 넘쳐나는 것 같은데 하트가.
아니, 삼엽충 라떼.
<laughs> 근데 뭐
네. 라떼를 원하신 거 아니었습니까?
하트를 원했는데
하트 만들면 되죠.
만들어야 돼. 억지로라도 만들어야 돼.
거품.
복수 엉덩이가 된다.
아, 요거 위에 그 말고 요 정도면 아트 되는데.
딱 좋았는데 조금만 하면 되겠다 이제.
와, 요 가에 거 있지?
네.
요거 거의 나왔다. 요거 뭐 아트 되는 거야, 이거.
이제 손만 좀 익숙해지면 나올 것 같아.
원샷이네. Two shot 아니다.
네.
자,
잘 보였습니다.
갑니다.
간다.
<laughs>
<laughs> 돌려주고요.
자, 좋습니다.
예, 돌려줍니다.
드립 전문이라서.
그 내용 이해를 못하는.
제가 손목을 잘 써요. 뭐 잘못됐네.
긴장했네.
큰일 났네.
긴장했구만. 어이, 그게 중간에 나눠야 되는 거 아니가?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게 뭐?
핫도그가 나오노?
아니 하트가 무슨? 다시. 자, <laughs> 환장해야 돼.
진정한 사랑이라 이런 겁니다, 선생님. 심신의 안정을 취하고, 예, 뭔가 우주의 기운이 나에게 온다, 약간 그 깐따라 삐아 해주고.
자, 왔다. 자, 드립은 그만하고 이제 진정한 아트를 보여주세요. 그거 왜 컵에 붙노?
예?
이제 중앙에 보여야 되는, 중앙에, 그 끝에 말고 중앙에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아까와 똑같다.
아이고, 이건 아니야.
꽈배기인데.
이게 뭔가 이상하다.
이거 하트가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자, 혹시 하트 그릴 줄 압니까?
하트가 뭐죠?
이게 그 제 등인 뒤에 있는 이 고릴라를 그린 거거든요. 혹시 고릴라가 보이시는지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제 등 뒤에 있는 고릴라를 코, 눈, 입 있고 약간
환장하겠다. 아, 웃는 얼굴 같기도 하고. 맞네.
입만 있네, 입.
고릴라를 그린 거예요.
그래.
제 등 뒤에 있는 오베이를 제가 그렸습니다.
어, 개가 있네.
야, 이 진정한 하트 개 같다는 말.
멍멍이. 아니, 여기 눈하고 이 웃고 있는 거.
다시. 아. 자, 우리 계속해서 지금 원하는 하트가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을 일단 따르고
여러분이 마시는 그 한 잔의 커피도 이렇게 정성과 사랑으로 만들어진다는
좀 됐어.
약간 유니세프
거.
되고
아, 뭐 그런 거지 뭐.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냥 나는 굉장히 건전한 내용들을 멘트 치니까.
여기 봐봐. 자르면서 옆으로 기울이면서 그리고 센스. 아, 이렇게.
자, 우리 연습하고 있는 동안 지금 여기 늘 공부하러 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자, 이거 한잔 해. 아깝다, 버리기. 버리기 아까워서 먹는 거 아니고.
공부하는 친구는 지금 갔고요. 자, 이 친구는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학교도 지금 가지 않는 것 같은데,
커피는 잘 안 나오는 거야. 이게 귀한 거지.
어우, 씨,
자, 맛이 어떤지 한번.
아, 뜨거워요.
어? 이 정성에 대해서 이게 뭐
살짝
이게 열정이 들어가서
다시 한번 더 맛을 깊이 음미하고 얘기해 주세요.
고릴라 보이나?
예?
치워졌네.
지금 돈도 안 내고 먹으면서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싸부? 라떼 해주셔야죠.
자,
응?
우유가 되게 맛있네요.
이거 해야지. 아니, 저걸 그냥 물로 연습하는 거야.
커피 맛이 좀 연해서 슬퍼요.
<laughs> 얘는 거짓된데.
물밖에 못해.
싸고.
원래 라떼 우유 넣은 걸 잘 안 먹어서 너무 연해서 <laughs>
아, 그렇지. 나도 안 먹어. 너무 연해 지금.
맛있어요.
이거 사실 two shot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하지? Two shot이
영상 보니까 투샷인가요?
들어가. 아니 원래 two shot이 two shot.
원래
근데 one shot에도 상관은 없어. 그냥 조금 연하지. 커피 맛이 안 나지.
예전에 우리가 카페를 했었잖아. 그때 two shot을 했었어.
따뜻한 걸로. 이 잔이 좀 커야 되는데 two shot 하려면.
Two shot 하려면 좀 그래. 우리는 one shot에 따뜻한 one shot이고 원하면 two shot을 주고 우유를 조절해야지. 자, 이제는 진짜 더 이상 뭐 찍을 것도 없이 완성해야지. 지금 하트가 안 나와가지고.
이거 아직 걸려 유치원이.
아, 이 지금 방송은 우리 카페 유튜브, 카페 전체 유튜브, 우리 일상 카페 오픈 브이로그.
전체적인.
준비하는 브이로그.
우리 꾸밈도 없이 그냥 있는 내용 그대로. 아, 밖에 해가 지금 소나기가 그치고 지금 맑아졌네 다시. 완전 개운하네. 복순이가 아까부터 계속 이게 지금 불편해가지고 뭐가 문제인데 복순이.
큰 거 아니야?
말을 해라, 복순아.
아, 큰 거?
큰 거 쓰고.
그럴 수도 있겠다. 잠시만 가서 여기 앞에 산책 좀 시켜줘.
화이팅!
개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자, 어쩔 수 없이 움직이는.
원래
지금 비도 안 오니까. 복순아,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산책.
와플 할 때는 없나 그거?
아유.
그런 거
아, 그거 깔고 저거 있잖아.
저 산책 같이 갔다 오세요. 요거 갖고.
에? 또 막 못해요.
이거 같이 가.
<laughs> 이게 감당하기 힘든데. 자, 산책할 때도 마스크를 끼고 산책할 때는 에어컨.
자, 갔다 오세요. 어쨌든. 그래. 아, 개똥 그거나 챙겨야 될 것 같은데. 개똥종이부터 챙겨야지.
맞네. 어디 있노?
이제 나왔습니다.
나왔습니까? 자, 이제 나왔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우유 한 통 다 쓰고 커피 지금.
자, 하트.
커피가 지금 2주 지났기 때문에 저거 써도 됩니다. 다 쓰고 새 거 지금 해야 되니까. 이제는 할 수 있다. 자.
너무 가까워.
자.
와, 거분.
이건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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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잘 섞인다, 잘 섞인다. 아, 이 섞이는 게 보이네.
이제
오케이, 오케이.
하고 딱 그래 중간에는 해요. 한참 붙다가 너무 중간인가?
어,
뭐 거품이 없어. 크레마가 아예 한꺼번에 나왔네. 이게 안 섞이고.
아, 그래도 맛있게는 보이네.
자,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자, 아로나 휴지를 준비해 주세요.
맛있게는 보여.
와, 이거 쉽지 않아 이거.
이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보통 그게 아니야.
열심히 해야지 이제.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 지금 벨벳 크림이 됐어.
점점 나 이게 처음, 두 번째, 이거 반쯤 섞였네.
벨벳 크림이. 아, 이게 괜찮네.
여기 벨벳이네.
그러니까 이 우유를 다 안 써도 되는데 강박적으로 다 쓰는 것 같은데 다 쓰지 말고 모양 되면 그냥 버려도 돼.
예. 이건 크로플 할 때 넣으려고? 아니 먹으라고 사온 건가?
크로플 같은데.
아니야, 그 크로플 할 거야, 크로플. 자, 이렇게 한 번만 더.
네, 자 오늘 이렇게 도전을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강의 들어야 돼가지고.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아론이가 이제 이어서 실제.
자, 아론이 이제 실제 물에서 이제 우유로. 자, 이거 한 잔 나오겠다.
손이
자, 물 비워주세요. 이거는 마무리.
자, 이 친구는 지금 대학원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업 바로 가야 돼요.
수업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도 자, 학습을 위해서.
네.
응?
석사 가장
그렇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교수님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공부하러 가세요. 오늘 뭐 하트는 하지도 못했네.
이거는 완벽한 요거트가 마치 올라가 있는 듯한 그런 아주 아름다운 그
자, 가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 저기 이 친구는 개를 산책시키고,
이게 뭐 전화가 왔는데 070이네요.
아, 그 꺼야 되겠네. 산책 가고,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아론이가 하트 도전합니다.
와, 헬리콥터나 종이집에 이거 많이 맞지?
저는 좀 지하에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오, 소리가 벌써 이게 힘들다.
너무
또 됐다. 이제 소리가 나면
소리가,
됐다.
소리 나면 안 된다. 계속 돌려. 계속 가만히 있어. 온도
오, 뜨거.
70도.
와, 바로 뜨거워지네.
아, 공기가 너무 급하게 들어갔네. 이쪽에서 하죠, 이쪽에서.
자, 이쪽에서 보여주면서 해봅시다.
저기 있네, 저기.
샷은 내렸나?
응. 아,
제대로 해보세요. 손도 비고 오늘 완전 고생하네.
손 지금 차갑어요.
자, 손이 아파가 되겠습니까, 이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옆은 좀 더 없앴다.
더 섞어줘도 아마 처음 하시는 분 있으면 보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잘 나오긴
오케이.
우유 거품 입자가 약간 큰 것 같은데.
크네.
약간 라떼
이거는 좀 회전을 좀 더 시켜줬어야 되는데 회전을 안 시켜가지고.
너무 빨리 해동시켰어.
자, 한번 해보세요. 당황하지 말고 손가락이 지금 저래가지고 원래는 잘하는데 손가락이 저래요. 천천히 웃지 말고 천천히 해야지.
기다리면.
자, 이제 스톱하고 기울인 상태로 컵은 기울인 상태. 어이구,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뭐야?
결국 오늘 하루 만에 이게 다 끝나긴 힘들 것 같고 오늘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두 개 날렸네.
자, 복숭이 산책. 우리 집인데 그 냄새를 왜?